안녕하세요, 공찬빈 파파입니다. 틱톡에서 이런 설 이벤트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잠시 후에 공개. 공찬빈 파파티비 이천이십삼 년 운세 보고 풍성한 선물을 받아가자. 이 배너를 클릭. 묘한 우리 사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틱톡에서 했던 이벤트인데요. 참여 방법과 나의 복주머니, 스티커 배경에 따른 당첨 경품이 나옵니다. 자, 여기 중에서 아무 필터나 응모하기를 눌러보면 복주머니가 부족하다고 나오죠? 당연하죠. 미션 수행을 해야 합니다.
당연한 얘기, 당연한 얘기.
그래서 아무거나 눌러보았습니다. 큰 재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발 왔으면 좋겠네요. 이때부터 일 년 지났는데 올해는 꼭 오겠죠? 자, 이렇게 게시물이 올라가졌습니다. 제 채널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알림창을 클릭하여 이벤트 페이지로 갔습니다. 자, 여기 나의 복주머니에서 나의 선물을 확인해 봅니다. 다음 기회라고 써있네요. 또 하면 되죠. 나의 별자리를 눌러봅니다.
오늘의 별자리 단어 나는 물병자리지. 유월생입니다. 자, 누가 나올까? 용서? 용서를 해야 될까요?
자, 이렇게 해시태그와 내용을 입력하고 게시를 눌렀습니다. 자, 동영상이 게시되었습니다. 자, 다시 설날 이벤트를 검색하여 저 배너를 클릭해봅니다. 자, 그리고 네 개 중에 하나를 응모하기 클릭. 다음 기회에 당첨이 안 됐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날 도전을 또 해보았답니다. 설날을 눌러보았습니다. 해시태그 설날. 이렇게 많은 영상이 있네요. 나의 복주머니가 이만큼이나 남았네요. 다시 응모하려면 복주머니가 더 필요합니다. 운세 리스트 중 하나를 열면 복주머니를 다섯 개를 주는데 이 필터 중에 하나를 눌러보았습니다. 자, 이런 글을 썼답니다. 보이시죠? 댓글 밑에. 새로 고침을 누르면 시스템 알림이 뜹니다. 시스템 알림에서 해시태그 설날 이벤트로 들어가 봅니다. 응모하기를 클릭! 다음 기회에 또 안 됐네요. 자, 운세 리스트에서 필터를 또 골라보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토끼를 보는 또 다른 나의 모습은? 미안하다, 사과한다, 쏘리 토킹. 이렇게 해시태그하고 내용을 썼습니다. 자, 다시 설날 이벤트 페이지로 돌아가 봅니다. 응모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배민 일만 원권을 받고 싶은데 응모하기! 다음 기회네요. 또 당첨이 되지 않았지만 프로필 위에 이거는 당첨되었어요. 위에 토끼들 보이죠? 그렇게 한동안 토끼와 생활해왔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차피팝입니다. 여기저길 봐도
변해서 네가 아닌 것
같아.
아무리 원망을 해도.
마지막이 될지도 몰라 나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실망하지는 마. 나 원래 이런 놈이니까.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콘텐츠로 공찬빈파파티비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